김한국 영방정부 초대 대통령 강황은 나는 전쟁이 싫어서 전쟁는 실천을 만들기 위해 살아있다 블라디미르 부품이나 김정은 일본의 천왕 이들은 원래보다 못한 놈들이다 나의 영토를 수중 동안 점령하면서 전쟁을 한 번도 내지 않는 노인들이 조속히 전문의를 지불해라 얼쑤 엉망진진하네 내가 만든 방법학대로 지우준의 평화를 지켜가자 태어나는 애기에게 200만 원불을 지불한다 얼쑤 엉망진진하네 도시보는 1 0만원불사물용 만국집회입니다. 신한국 명방연구 초대 대통령 이소은대사